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오월의 첫 주일에 하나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마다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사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께 구속함을 입은 자요 속량함을 받은 자에게 주시는 영원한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둘러싼 수많은 재앙과 우리를 덮치는 우리의 큰 죄악 때문에 낙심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총을 베푸사 모든 재앙 가운데에서 속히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께 범죄하고 또 범죄하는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행하여 주신 수많은 주님의 기적을 또 경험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계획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견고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행사도 많고 휴일도 많은 이 오월에 우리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을 행하기를 즐겨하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만이 우리의 보배임을 더욱더 알게 하여 주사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함을 가르치고 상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귀 기울이기보다 각종 세상 정보와 세상 풍속에 빠르고 귀 기울이며 열심을 내는 어리석은 불신앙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를 믿고 학원을 믿고 성적을 믿는 우리의 죄악을 깨닫게 하여 주사 우리 마음과 행위 가운데 모든 우상을 던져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믿고 세상도 믿는 불신앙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향방 없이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 즐거움에 속하여 떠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안일하고 염려 없는 자요 영적으로 어리석고 우둔한 자가 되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참으로 항상 존귀한 일에 서며 존귀한 일을 계획하는 존귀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패역하고 패역하여 우박에 상하며 성읍이 파괴되는 진노와 심판의 자리에 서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이 땅에 강력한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행하여 주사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와 공의로 다스려 주사 화평과 영원한 평안과 안전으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땅에 세워주신 모든 교회마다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예루살렘이요 시온산인 교회마다 남은 자가 나오며 피하는 자가 나오게 하여 주시고 피하여 남은 자마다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견고한 성읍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강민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이 떨어지는 곳마다 공의와 찬송이 솟아나게 하시며 만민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